누구신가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드론을 사랑하는 남자 장문기입니다.
잘나가는 사진기자에서 드론 전문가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한 남자가 있습니다. 장문기 한국드론협동조합 이사장 모셨어요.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셨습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아, 오늘 또 갑자기 비가 너무 내려서요.
네네.
이 비를 뚫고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어요.
아, 네. 비가 이렇게 온- 왔는데도 저도 보니까 고라매청이라 그러나요?
네, 맞아요.
네, 그분들 위해서 오는 생각하니까요. 빗속도 그냥 금세 왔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까는 너무 내려서 혹시나 못 오시는 건 아닌지, 예, 걱정을 했고요.
네네.
일단 다시 한번 저희 또 라디오를 듣고 계실 고백 라디오의 매력적인 청취자, 예, 고라매청들에게 정식으로 인사 다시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셨습니까? 방금 우리 이미정 씨가 소개했듯이 저는 이제 드론을 사랑하는 남자고요. 지금 현재 한국드론협동조합 이사장을 맡고 있고요.
네.
또 지난번에 평창에서 라이트쇼, 드론쇼를 했었죠. 그- 그걸 또 했던 한국 측 책임자고요.
네네. 음.
그리고 지금 현재는 제 개인적으로는 인텔 사업 드론, 산업용 드론, 그걸 또 판매하는 회사도 가지고 있고요.
네. 사실 드론 하면 평창 때 그 드론 오륜기를 많이들 기억하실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도 관심 가지시는 분들 점점 늘어날 것 같고요.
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그 전부터는 드론이 취미용이다 또는 이제 레저용이라고 또 알고 있었는데 평창에 벌었던 쇼로 인해서 드론 쇼로 인해 가지고 아, 이거 예술로도 갈 수가 있구나 또는 이것이 산업용으로도 사용이 되고 있구나 그것들 더 많이 알게 됐죠.
네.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저도 그거 보면서 참 신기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 근데 이제 장문기 이사장께서는 또 어쩌다가 드론으로 이렇게 일을 하게 되신 거예요?
아, 네, 제가 그 처음에는 이제 사진기자 생활을 했습니다.
사진 기자요? 예.
네네, 그 신문사에서 그 우리가 말하는 그 중앙지라고 하죠.
음.
서울에서 나가는 전국적인 신문에서 사진기자 생활을 하다가 이천삼 년도인가에 몸을 조금 다쳤습니다.
네.
그래서 아, 좀 쉬어야겠다.
아.
그리고 한동안 쉬고 그 다음에 우연치 않게 쉬고 난 다음에 다시 경기도에 있는 신문사에서 또 활동을 좀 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 신문 기자 생활을 할 때 제가 헬리콥터 담당 기자를 했습니다.
아, 그럼 일종의 항공사진을 담당하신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당시 신문사가 이제 중앙모신문이라고 <laughs> 그 신문사에 헬리콥터가 딱 한 대가 있었는데요.
예, 예. 어.
저는 헬리콥터를 타면은 하늘에서 내 마음대로 사진을 찍을 줄 알았습니다.
네네.
그런데 하늘에도 차선이 있더라고요.
하늘에도 차선이 있어요.
네,
아, 근데 저도 좀 기억이 나는 게 비행기도 막히는 시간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하늘을 이렇게 보면은 어디 차량이 있을까라고 말씀하겠지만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고도라는 게 있어서 예를 들어 민간 헬리콥터가 다니는 길, 민간 여객기가 다니는 길, 경찰, 소방 다니는 길이 다 틀린 거예요.
맞아요. 음. 아, 그러니까 하늘에도 정말 말 그대로 길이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
점에서 헬리콥터를 타면은 하늘에서 내 맘대로 사진을 찍을 줄 알았더니 일정 고도에서 못 내려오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그 아쉬움을 같이 한 채 신문사를 퇴직하고 개인 사업 활동을 하다가 보니까 우연찮게 드론이라는 걸 만나게 됐습니다.
네. 어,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해서 드론을 딱 처음 접했는데, 아, 이거다 싶으신 건가요? <laughs>
오, 진짜 경이롭다는 말인가요?
어.
신기했습니다. 더 나아가가지고 재밌었습니다.
네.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사진 또는 영상을 찍어가면서 거기에 수익도 생기고, 그리고 남들이 하지 않은 분야를 내가 개척한다는 분, 그런 것들 요소 요소들이 참 재미있게 저한테는 다가와가지고요.
음. 네네.
그래서 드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근데 보면 사실 드론의 인식이 얘기하셨지만 요즘은 좀 많이 달라졌지만 초반에는 인식도 많이 없기도 했고, 그리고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냥 키덜트 장난감?
네.
아니면 그냥 장난감 비행기 같은 그런 인식이 좀 있었는데 이렇게 이제 산업적으로까지 발전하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네.
어, 이사장님 어떻게 보셨어요?
어, 처음에 드론을 한다고 했을 때 저희 가족들은 상당히 뭐, 어, 그런 거 한번 해봐 그랬었는데 저희 사진하는 사람들이 좀 반대가 있었습니다.
네. 음.
그걸 왜 해야 돼?
네.
지금 하는 것도 수익이 괜찮은데.
어.
근데 사진이라는 것은 어떤 예술이냐면요.
예.
과학과 결합이 된 예술입니다.
음.
과학의 발달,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가지고 사진의 메커니즘도 더 발전했거든요.
네.
하늘을 날 수 있다는 기능이 하나 생겼다는 것은 사진이나 영상에 있어가지고 새로운 영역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개념이었거든요.
음. 네네.
바로 그 개념으로 접근했죠.
어. 뭔가 좀 더 진취적인 관점으로 드론을 보신 것 같아요. 얘기 들어보니까.
음, 네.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점점 드론도 어, 유명해지고 있고 많은 분들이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laughs> 그렇게 봐졌습니다. 네.
어, 이쯤에서 우리 장문기 이사장의 신청곡 노래 한 곡 듣고요. 계속 더 심도 깊은 이야기 나눠볼게요. 보니까 팝송을 신청하셨네요. 예, 엘튼 존을 좋아하시나 봐요.
네네. 네. 어, 잔잔하게 나온 음악들이 오늘 특히 비 오는 날 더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신청해봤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장문기 이사장의 신청곡 엘튼 존의 Tonight 듣고 오죠. 네, 오늘 또 비 오는 날씨여서 예, 또 잔잔하게 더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어, 아주 들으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네.
아, 계속해서 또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방송 들으시고 또 우리 보라매청들도 의견 보내주고 계세요.
네네.
우리 팔삼칠육 번님께서 저는 한때 기자가 꿈이었는데 기자 생활을 그만둘 만큼 드론이 매력적인가요? 지금이 더 자유로우신지 궁금합니다. 하셨네요.
어, 아무래도 이제는 제가 대표가 됐고, 그러니까 더 자유로울 수는 있겠죠.
네. 네, 그게 최고의 이유죠.
그러나, 네네.
예. <laughs>
그러나 이제 기자의 생활하고는 또 분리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이제 기자 생활하면서 가장 추억에 남는 것은 요즘 남북 대화가 많이 된 것처럼 북한에 한 대다섯 번 갔다 온 거.
네. 다녀오셨군요.
네네.
예, 취재차.
네, 취재 때문에 이제 갔다 온 기억이 가장 많이 남고요.
음.
그 다음에 드론은 또 남들이 하지 못한 분- 분야를 이렇게 제가 만들어 가니까 거기서 나오는 재미 또는 거기서 나오는 뭔가의 산물을 봤을 때는 또 다른 재미를 느껴가는 거니까요.
네. 음. 네. 예.
기자 생활의 즐거움과 지금의 즐거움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둘 다 이제 매력적인 일인 것 같고요.
네네.
근데 보니까 이제 드론 사업을 하시면서 아유, 수익도 많이 늘어나셨다고 들었어요.
<laughs>
예, 그것도 좀 조-, 좋은 요소 중에 하나가 아닐까.
네, 뭐 나쁘진 않습니다.
예. <laughs> 네.
아주 괜찮습니다.
아유, 예, 부럽습니다. 칠오팔칠 번님께서는 와, 잘 나가던 기자에서 드론이라 쉽지 않았을 도전 같았는데 정말 멋집니다. 오늘 또 어떤 이야기 들려주실지 기대돼요 하셨네요.
드론 회사를 세우는데요.
네.
저희 주주자 파트너 친구가 몇 살인지 아세요?
어, 글쎄요.
지금 스물다섯 살 먹은 친구입니다.
<gasps> 굉장히 어린 친구네요.
네. 제가 학교에서 드론 수업을 하는데 이 친구가 강의가 한 학기가 끝나고 그 다음 학기 때 저한테 이메일을 보냈더라고요.
예. 음.
교수님, 드론을 좀 배우고 싶습니다. 아, 제가 개인적으로는 지금 한 중앙대학교하고 상명대학교에서 드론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아. 예.
그래서 만나보고 이것저것 얘기를 하다 보니까 스물다섯 그 친구하고 작년이니까 더 적었죠, 나이가.
음.
어, 많이 통하더라고요, 사업적으로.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럼 우리 회사 차리자. 그래서 그 친구와 둘이 회사를 차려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gasps> 어머나, 그럼 이제 이사장님하고 같이 사업 파트너인 분이 스물다섯.
네, 저희 큰애보다도 어리고요.
<gasps> 아, 진짜요?
네, 저한테는 사업 파트너로 우리 회사 지분도 상당히 갖고 있고요. 네, 네.
그래요. 대단한 친구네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알앤디 팀을 그 친구가 다 구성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저는 현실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그 다음에 사람 관계를 풀어간다면은 그 친구는 인텔과의 관계를 풀고 그 다음에 또 알앤디 사업 관계를 또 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gasps> 예. 음. 예. 어우, 대단합니다. 실례지만 이사장님은 그 앞자리만, 이, 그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좀 오자입니다.
<laughs> 그럼 오십 대와 이십 대의 만남인 거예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gasps> 아, 근데 저는 사실 오히려 그런 결정을 한 이사장님이 좀 더 대단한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쉽지 않으셨을 것 같거든요.
근데 재미있다고 생각한 게요.
예.
저의 경험하고 요즘에 젊은 사람들의 사고하고 결합을 하면은 뭔가 재밌는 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네. 네네.
그 다음에 가장 공통적인 화제가 드론이었고 거기에 대해서는 둘이 밤새도록 얘기를 해도 얘기가 참 재밌게 흘러가니까요.
음. 네.
아, 이건 이 친구하고 한번 재밌게 놀아볼까? 그래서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laughs> 아우, 진짜 멋집니다. 우리 사하나 칠하나 번님께서도 들으시고 스물다섯 살과 사업 파트너라니 그 자체로도 참 멋집니다 하셨네요.
<laughs>
예. 또 이제 더 많이 들려주실 이야기가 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삼 부에서 또 계속 이야기 나눠가도록 하죠. 또 드론이 보면 또 멋진 하늘을 날아가는 또 그런 대표적인 상징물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적의 하늘을 달리다 듣고 와서 삼 부에서 계속 얘기 나누도록 하죠. 임희정의 고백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또 수요일 누구냐 넌 코너에서는 드론조합 장문기 이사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있어요. 아, 이사장님 또 많은 분들이 의견도 보내주고 계시고 아마 드론 관심 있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귀 쫑긋 세우시고 듣고 계실 것 같은데 어, 궁금하신 것들이 있다면 의견 주세요. 샵 구공칠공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댓글과 카톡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면 이제 이십 대와 함께, 예, 예, 이제 사업을 하고 계시고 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계시는데 드론 수업은 그럼 어떤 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네. 아, 드론 수업은 요즘에 이제 사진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드론이 거의 필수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아, 예.
왜? 그 전까지는 약간 높은 데에서 사진을 찍는 방법을 많이 썼지만은 지금은 내가 제자리에서 원하는 장소 또는 내가 가지 못하는 곳에 드론을 대신 보내가지고요.
음. 네.
촬영이 가능하게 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 가지고 사진하는 사람한테는 새로운 기술이고 새로운 테크닉이 들어가니까 수익이 더 창출되겠죠.
음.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또 드론 감독이라는 직업도 생길 만큼 요즘에 수요자들이 많이 늘었거든요.
음.
그리고 요번에 사, 요즘에는 또 사진을 찍을 때 아, 드론으로도 전체를 꼭 찍어주나요? 하고 문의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늘어났고요. 예.
네, 그래서 대학에서 사진을 전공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드론 촬영하는 방법, 운영하는 방법, 안전하게 운영하는 방법이겠죠.
음. 네네.
그 다음에 안전하게 운영을 하면서도 좀 더 여러 가지 스킬, 좀 더 찍을 수 있는 테크닉 같은 거를 가르쳐주는 수업을 합니다.
음. 아, 또 사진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드론이 이제 거의 필수격으로 될 정도로 관심이 높아졌군요.
네네.
질문이 왔는데요. 우리 해피트레이드님께서 드론 자격증 취득할 때 연령 제한이 있나요? 하셨네요.
아, 네, 있습니다.
아, 있군요.
예, 국가에서 하는, 국토부에서 하는 그 드론 조종사 자격증이 있습니다.
예.
도로 교통안전공단에서 보는데 만 십사 세 이상이면은 네, 누구나 다 대한민국 국민은 가능합니다.
아, 이상이면. 예. 네, 그러니까 뭐, 어, 몇 살까지는 없고 십사 세 이상이기만 하면 되네.
네, 이상이면 됩니다.
<laughs> 예, 저도 제한이 있는 줄 알고. 예. 그리고 우리 김남찬님께서도 대표님 혹시 잘못된 만남의 가수 김건모 씨가 드론을 상당히 좋아하시던데 제자로 입문시키시면 안 될까요? 어, 라고 질문을.
<laughs>
근데 보니까 김건모 씨가 방송에서 실제로 드론을 너무 좋아해서 막 얼마 전에는 일본 막 이런 데 가는데도 드론까지 챙겨가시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김건모 씨가 드론 좋아한다는 얘기를 듣고 방송을 좀 봤습니다.
네. 네네.
뭐 부분적으로 어떤 부분 상당히 드론을 안정되게 잘 하시는데요.
음.
저하고 만나면은 잘못된 만남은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잘된 만남.
잘된 만남이 아닐까. 네네네.
예, 김건모 씨 듣고 계시다면 문의 주세요. 예.
<laughs>
아, 점점 근데 보면 남성분들도 드론을 워낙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드론 파는 매장 같은 데 가면 요즘은 취미로도 많이들 구입하시잖아요.
네. 네.
항상 보면 이제 느끼는 게 옆에서 이제 아내분이나 뭐 여자친구분이 이렇게 째려보고 있어요.
네.
<laughs> 왜냐면 이제 막 이렇게 싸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가격이 조금 나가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약간 좀 이해를 못하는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아, 뭐 그냥 장난감 같기도 하고, 뭐 저런 거에 이렇게 고액을 투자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즉, 어떻게 보면 이게 키덜트족하고도 연관이 되는데요.
네네.
저희들이 보통 레저용이나 또는 취미용으로 쓸 수 있는 게 좀 싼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최하 한 육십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보통 한 백, 한, 한 오십만 원대니까요.
음. <gasps> 에휴, 적지 않네요. 네.
그리고 또 다행히 이게 또 사고 없으면 괜찮은데요.
음.
운영 미스라든지 또는 이제 조작 미스로 해가지고 네, 그래서 드론을 파손하면은 또 고액의 수리비가 나오니까는 여자분들 특히 또 아내분들은 많이 인상을 쓰시죠.
맞아요. 다칠 수도 있고. 예. <laughs> 아, 이게 얼마인지 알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인상 쓰시는데 이 남자들은 누구 저한테도 그렇듯이 이 새로운 것, 기존의 모든 것들은 우리가 땅을 밟아야지만 갖고 놀 수가 있었습니다.
<laughs> 예. 음.
만질 수가 있었는데 이거는 어, 내가 직접 하늘에 띄운다?
네. 음.
내가 그 동경하는 비행기를 내가 직접 띄운다 하늘에?
음.
그런 새로운 맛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짜릿한 맛에 많이 매혹되고 많이 투자하고 또 많이 집사람한테 혼나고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러게요. 만약 이제 남편분이 너무 원하신다고 하면 허락해 주시고 대신 선물 받으시면 되죠. 예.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쯤에서 잠시 삼 부 전하는 광고 들으시고요. 계속해서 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장문기 한국드론협동조합 이사장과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아, 진짜 드론에 대한 관심이 뜨겁네요. 예, 많은 분들이 질문도 올려주시고 의견도 올려주시는데요. 아, 우리 카톡으로 펠리즈 제이에이치님께서 방금 라디오에서 드론 얘기 반가워서 이렇게 글 올립니다. 저희 아빠는 육십 대 초반이신데요. 작년 생신 선물로 드론을 선물해드렸는데 한번 해보시더니 너무 재밌으시다고 지금은 드론 자격증까지 따시려고 전문 학원까지 다니고 계십니다. <laughs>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저- 저희 드론을 하나 사고 가시면요.
네.
어, 그 집에 남자가 몇 있느냐에 따라 싸움 납니다.
<laughs> 하나로 모자라군요.
네, 모자랍니다.
네.
아들하고 아버지하고 싸우기도 하고요.
예.
근데 우연치 않게 아들을 위해서 아버지가 사가지고 갔다가 아버지가 푹 빠지셔가지고요. 한 대 더 사러 오시는 분들, 예, 그런 얘기들 많이 들었습니다.
음. 더 사러. <laughs> 예. 보면 이제 요즘 아동용으로 조그마한 장난감용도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사칠오일 번님은 보면은 드론은 아무 데서나 날릴 수 없고요. 허가된 곳에서만 날려야 한다는데 진짠가요?
아, 네, 그거 맞습니다.
네.
만약에 우리가 어, 한강 가서 드론 한번 날려볼까 해서 한강에서 그냥 나가서 드론 날리면은 법 위반으로 한 이백만 원까지도 벌금도 받을 수 있어요.
음. <gasps> 아, 그래요?
네.
아, 그냥 날릴 수 있는 게 아니군요.
네.
예.
장난감 드론이라도 드론을 날 수 있는 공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그 공역에서 날리면 괜찮지만은 아쉽게도 수원은 옆에 비행장이 있어서 많은 부분들이 허가를 내고 날리셔야 됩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그 저도 그냥 아파트 단지에서도 날릴 수 있는 거 아닌가 <laughs> 생각했는데, 어.
<laughs> 그때 장난감 드론은 아파트 날려도 크게 뭐라 그러지는 않는데요.
예, 예.
근데 그 장- 날리면서 사진 촬영을 하게 되면은 사생활 침해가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아. 네.
그런 경우 카메라를 빼고 눈에 보이는 가시비행만 하면 또 괜찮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음. 그건 또 괜찮을 수 있고 좀 잘
그래서 법 조항이 좀 되게 애매하게 돼 있어가지고요.
아, 잘 아, 좀 알아보셔야 될 것 같네요.
네네네.
예. 오늘 질문이 너무 많아서 마치 그 게스트를 모시고 큐 앤 에이 시간 갖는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우리 또 이사장님 얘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지금 이제 한국 드론 협동조합에서 활동을 하고 계세요.
네네.
어떤 곳인가요?
아, 한국 드론 협동조합은 드론 수리, 제작, 판매, 교육 시키는 스물두 개의 개인 및 법인들이 만든 협동조합입니다.
음.
이천십오 년도에 세워졌고요.
예.
그 다음에 그 협동조합은 저희가 드론 하는 사람들이 크게 사업이 돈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여서 같이 공동으로 개발하고 공동으로 투자하고 공동으로 홍보하자라는 목적으로 세워졌고요.
음. 네.
그래서 인명구조용 드론도 만들었고요. 뭐 여러 가지 드론 만들면서 각자 사업들을 하고 있는 사업체들의 모임입니다.
음. 근데 보면 일반적으로 그냥 우리들에게 드론은 그냥, 어, 놀이로 할 수 있는 인식이 있지만 사실, 어, 이사장님 같은 경우는 산업용이나, 어, 공익을 위한 목적으로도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신 거죠?
네. 네네.
예. 어떤 것들이 좀 있나요?
제일 먼저 드론 하면은 가장 많이 쓰였던 곳이 드라마나 영화 촬영입니다.
음, 촬영.
네. 그래서 촬영 또는 광고라든지 이런 부분에 많이 쓰다가 두 가지로 바뀌었습니다.
예. 네.
하나는 요즘에 농촌 가시면은 농약을 드론으로 뿌리는 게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왜 그러냐면 시골에 연령대들이 자꾸 젊은 사람들이 없고 나이 드신 분이 하는데 그것도 이제는 드론을 이용해서 배포를 할 수가 있고요.
예. 드론으로. <gasps> 아, 예.
네, 두 번째로는 산업용 드론인데요. 이건 뭐냐면 공장 및 공장의 안전진단, 가스관이라든지 굴뚝 같은 데는 사람이 올라가기 힘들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또 공장에서 굴뚝을 검사하려고 공장 하루 세우면 또 손해보니까 세우지도 않고 안전 점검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예. 아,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드론이라는 게 사람이 갈 수 없는 곳까지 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잖아요.
드론으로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그런 또 공공의 목적을 위해서도 사용이 되는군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또 안전진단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그, 그 작은 거, 뭐, 주 한, 우리가 보기에서 뭐, 한 컵 같은 거는 파손되면은 우리가 스캐너에 넣어서 똑같이 복원을 해서 만들 수가 있지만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스캐너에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음. 예. 예.
그럴 때는 드론에다가 스캐너를 달아서 아파트를 그냥 그대로 스캔을 해버릴 수 있습니다.
<gasps> 아니, 그 스캐너도 스캐너인데 그 아파트가 사실 되게 작은 규모가 절대 아니잖아요.
네네.
그게 스캔이 다 가능한가요?
네. 그래서 제가 국내에선 처음으로 우리 수원에 있는 화홍문이라고 있습니다.
어. 예.
화성에. 그걸 제가 지금 스캔해 놨거든요.
<gasps> 어.
그래서 다음 달이면 이제 그게 나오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 다음번에 지진이 왔다.
네. 음.
또는 다음번에 거기에 뭐가 파손이 됐다. 그러면은 원형을 그대로 스캔, 복원해 수 있는 자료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복원할 수 있는. 아, 그러니까 단순히 진짜 이거는 장난감이 절대 아니네요.
네네.
예, 산업용으로는 정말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이 되고 있군요. 아유, 재밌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저희가 또 노래 한 곡 들을 텐데요. 이 두 번째 이사장님의 신청곡이에요.
네.
역시나 또 팝송을, 예, 골라오셨어요.
<laughs>
이글스의 곡이네요.
네, 이것이 호텔 캘리포니아입니다.
예. 아, 이 노래도 좋죠.
네.
또 이 노래에는 또 어떤 추억이 있으실지.
어, 아까 제가 잔잔한 거를 비에 맞게 했다면은 이번에는 조금 더 이렇게 드론처럼 패기 넘치는 모습으로 그 다음에 여기저기를 막 방문하는 사람처럼 여행객이 된 것 느낌으로 호텔 캘리포니아를 신청해 봤습니다.
음. <laughs> 예. 네. 좋습니다. 이글스의 호텔 캘리포니아 함께 듣죠. 호텔 캘리포니아 이글스의 노래 함께 듣고 왔습니다. 아, 우리 팔삼칠육 번님께서요. 드론을 운행시키면서 보셨던 최고의 절경은 뭔가요? 하고 또 질문을 주셨네요.
어, 최고의 절경. 우리나라가 절경이 참 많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밑에서만 봤죠. 바- 평지에 또는 다리를 대고 봤었는데 이 하- 드론은 우리가 보지 못한 하늘에서 거꾸로 보는 겁니다.
네. 음. 그렇죠.
이것이 제가 학교에서 드론 수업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음.
새로운 시각이기 때문에 하나 재밌는 게 수영장 갔더니요.
네.
한강변에 수영장 갔더니 저는 밑에서 보면 하나는 유아풀, 하나는 성인풀인 줄 알았더니 드론을 띄워서 봤더니 그게 물음표였더라고요.
예. 모양이요?
모양이요. 그래서 물음표의 점에는 아, 유아풀이었고 위에는 이렇게 작가들 또는 우리가 보지 못한 풍경들의 아름다운 것들을 위에서 보면 다른 게 무지 많습니다.
아. <laughs> 네. 음. 맞아요. 또 새로운 관점으로 모든 것들을 볼 수 있다는 게, 어, 얘기하신 것처럼 참 매력인 것 같아요.
네네.
예. 앞으로 또 이제 드론과 관련돼서 다양한 활동들 하실 것 같은데 좀 어떤 계획 갖고 계세요?
지금까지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냥 키덜트 드론이라든지 촬영의 세계였지만은 이제는 산업용 드론 시대가 열리고 또 산업용 드론 시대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표준화된 것도 없고 그래서 그런 표준화 작업을 지금 좀 하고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런 데이터들을 어떻게 더 우리 산업에 활용을 하고 또 여기서 우리 일반인들한테 전달해 주느냐, 그것이 제일 중요한 거죠.
음. 그러니까 제 생각에도 앞으로 이사장님께서는 여기저기서 굉장히 바쁘게 또 활동을 많이 하게 되실 것 같아요.
어, 그런 것 같은데 우리 이미정 씨가 불러주시면 여기는 언제든지 오겠습니다.
<laughs> 아, 정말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희도 미리 잘 모신 게 아닌가, 예, 하는 생각도 좀 들고요. 자, 이제 방송이 끝나갈 시간이 되어 가는데 이제 또 방송을 듣고 계실까요? 가족분들의 또 지원과 응원도 있을 것 같은데 한 말씀 더 부탁드릴게요.
네네. 어, 제, 제일 중요한 게 저희 가족들의 지원이었습니다.
음.
지금까지도 묵묵하게 지원해준 우리 아내 김미선이는 제가 항상 사랑하고요. 또 영원히 사랑할 사람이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그 진우랑 지연이 큰애와 작은 애들, 그들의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어. 음. 아.
항상 고마운 마음이죠.
예. 맞아요. 또 가족들의 든든한 지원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또 드론으로 더 많은 것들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네.
또 이제 오늘 여기저기 이제 우리 보라매청들도 궁금한 것들 많이 올려주셨는데 일반 분들에게도 드론에 대한 생각이나, 어, 관심 이런 것들이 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좀 당부의 말씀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네. 그 아까도 질문이 나왔지만은 어, 내가 여기 드론 비행할 수 있는 곳인가? 없는 곳인가?
음.
그거는 이제 국토부에서 나눈 리드, Read to Fly라는 앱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보시면은 드론에 관한 정보를 받을 수 있고요.
아.
두 번째로는 인터넷에서 한 여섯 가지, 일곱 가지 금지하는 드론 비행 금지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예.
그런 것만 몇 가지 지켜주시면은 안정되게 비행, 즐겁게 또 비행도 할 수 있으니까요.
음. 맞아요. 예.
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조금만 정보를 더 검색하면 아주 쉽게 나옵니다.
음. 맞아요.
네.
여러분들도 이제 좀 더 안전한 비행을 위해서 잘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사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이런저런 말씀해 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앞으로 또 멋진 드론 활동 응원하도록 할게요. 오늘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